네, 잉글랜드입니다. 저는 현재 어, 인천축구 전용 경기장에 나와 있고요. 이게 오랜만에 홈경기인 것 같아. 어, 그래서 예, 굉장히 기쁩니다. 오늘 이제 부천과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 지금 인파 보시면 아시겠지만 꽤 많이 오셨어요, 다들. 어, 부천 팬들도 예, 만만치 않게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깝다 보니까 음, 먼저 오기 편하셨나봐요. 아무튼 전 이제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같은 스탠딩 좌석이고요. 예, 지금 부천 팬분들, 아, 벌써부터 지금 저 배너 몇 개 걸려있네. 벌써, 마, 벌써 오셨네요. 음. 한 부천 팬분들 꽤 많이 오셨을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워밍업 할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부터 정말 치열합니다. 아무튼, 예, 일단 저기 쪽 워밍업 시작했는데 우리 쪽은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예. 야, 자, 벌써부터 치열하네. 벌써 재밌네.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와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시작에 앞서 오늘 경기
자, 오늘 심판진입니다. 멈춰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독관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야, 진짜 야유가 어느 때보다 역대급입니다. 오늘 부천 팬분들 굉장히 많이 와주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벌써 재밌어. 벌써.
우리 인천 반드시 승리한다!
준비 완료. 교체 선수 인천의 사령탑 윤성훈, 그리고 열두 번째 승리의 전사들
자, 이렇게 이상 라인업 소개였습니다.
승리한다. 선다. 관중 여러분, 지금부터 이백 경기 출장 기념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기념식에는 부산시 유정복 시장님과
전반전 킥오프 시작합니다.
인천의 깃발을 들어라. 인천의 심장에 꽂아버리라. 승리한 나의 손 나의 인천만세 만만세.
자, 일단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후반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날보다 내일이 더 길 테니. 유나이티드, 원, 원, 유나이티드.
이야! 들어갔다. 제르소의 선제골입니다. 자, 골 장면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골 장면 함께 보도록 하죠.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가장 빠른 승리.
자, 이 골 장면 나와야 되는데? 예, 안 나오네요. 아쉽습니다. 하여간, 예, 우당탕탕 속에 들어갔어. 우당탕탕. 뭐, 그래도 골은 골이야!
제르소 선수 이름을 외쳐주세요. 인천골의 주인공은 누구?
제르소!
우리의 승리 특급 열차는 누구? 인천팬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주세요.
오호. 야! 와, 미쳤다. 와! 와! 박승호의 추가골입니다. 진짜 완벽한 헤더였어. 와, 진짜 미쳤다. 미쳤습니다, 진짜. 와, 이게, 이게 인천이지, 이게. 와, 이거지. 미쳤다, 진짜. 와. 이야.
거침없는 돌파 박승호!
자!
인성 모두 일어서주세요.
오케이, 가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어, 야, 잠깐만. 잠시만요. 아, 씨, 잠깐만. 골 아니라고, 이거? 자, 이게 골 아니라고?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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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예? 공격자 파울? 예? 예? 어? 이거 맞아요? 오늘 관중 만 천칠백 명 왔다고 하네요. 야, 꽤 많이 왔네.
경기가 점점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어우, 점점 과열되고 있네요. 자, 현재 추가 시간 십이 분 중에, 예, 이제 십이 분이 다 흘러갔고, 마지막 공격 찬스입니다, 이제. 이것만 버티면 이제 진짜 이길 수 있는데. 아, 자, 아, 제발. 자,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와, 진짜 겨우 이겼다. 와. 와. 아니, 진짜 추가 시간 십이 분은 좀 아니지 않나요? 와, 진짜. 뭐 어쨌든 겨우 이긴 것도 이긴 거야! 오늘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천전, 예, 승리를 거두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